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게 경제적인 이슈인데요. 제가 이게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이게 그 국제 간에 중앙은행 있잖아요. 은행, 나라마다 이게 중앙은행이 있거든요. 근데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정합니다. 기준금리를. 근데 이게요, 제가 미국, 일본, 중국, 우리나라 네 개 나라만 비교해 보면요, 지금 도저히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이런 데 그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이게 제가 단독으로 경제적 이슈로 한번 제가 여러 개, 네 개 은행의 기준금리를 가지고 왜 이런 일이 생기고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데 우리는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문제를 경제적 이슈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기준금리를 한번 소개하면요, 이해가 안 돼요. 자, 미국요. 미국은 이제 그 연방준비제도, 그게 연방, 거기에서 이제 그 준비제도 이사에서 이제 그 기준금리를 정하죠. 정합니다. 미국은. 근데요, 기준금리가 미국이 지금 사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좀 내려가지고 기준금리가 그 은행 간의 중앙은행 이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미국은요. 근데 중국은 얼마냐? 중국은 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검색하면 기준은행, 중국의 중앙은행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현재 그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다. 그 다음에 일본은요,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 근데 이게요, 아주 왜곡이 되어 있습니다. 왜? 금리라는 거는요, 결국 이제 그 뭔가 이게 경제가 살아서 움직이고 경제가 활력이 있으면요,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 경제가 살아있고 활력이 있고 성장하는 경제는요, 비싼 돈으로 은행에 돈을 빌려도 충분히 사업해가지고 그 이상 돈을 벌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옛날에 한강의 기적 때, 그때요. 그때는 금리가 이십 퍼센트에도 아주 이게 싼 금리입니다. 왜? 은행에 돈만 빌리면 이십 퍼센트라도 사업해가지고요, 일 년에 오십 퍼센트를 버니까 금리가 아무리 비싸도 돈만 빌릴 수 있다면 사업을 하면요, 몇 배로 이익을 낼 수 있으니까. 따라서 이게 그 한강의 기적 한참 성장할 때는요, 금리가 뭐 전부 이게 두 자릿수였어요. 그래도 이게 그 충분히 커버하고 십 퍼센트 돈만 빌려도요, 얼마든지 사업에가 떼돈 벌어서 빚도 갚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성장하는, 성장하고 있는 경제가 활력 있는 나라는요, 금리가 원래는 이게 그 높은 게 정상이에요. 근데 경제가 이제 완숙기 어느 정도의 성장이 끝나가지고 선진국 완, 근데 경제가 원숙기에 들어오면 고도 성장이 안 되잖아. 성장률이 정체가 되거든요. 거의 뭐 일, 이 퍼센트 성장률이 정체가 되면 그러면 이게 금리가 아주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그 고도로 선진화된 선진국은 원숙기잖아요. 그러면 이게 금리가 낮는 거예요. 낮아지는 거예요. 이게 경제 원칙에 맞다. 그러니까 고도로 성장하고 있는 성장률이 높은 경제는 금리가 높은 거고요. 그 다음에 성장률이 정체가 돼서 어느 정도 이 경제가 원숙기 이렇게 접어들면 금리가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러면요. 그러면 이게 그 일본이 저는 정상이라 봐요. 이게 오히려 정상이에요. 일본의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와, 그네 무금리죠, 무금리. 근데 일본이요, 잃어버린 이십 년, 뭐 잃어버린 뭐 몇십 년 하면서요. 일본의 경제는 이미 원숙기에 접어들면서 현재 더 이상 고도 성장 갈 수가 없죠. 없어요. 그런데 그 일본은 우리 오래전에 이미 선진국이 되면서 고도, 그다음부터 이게 정체가 됐거든요. 따라서 이게 그 금리가 영 점 오, 이거는 이해가 된다. 일본 금리가 이게 정상인 거예요. 근데요, 미국하고 우리하고 어디가 선진국입니까? 미국하고 우리하고 어디가 선진국입니까? 미국이 훨씬 우리보다 고도성장, 일찍 성장이기 때문에 선진국이죠. 그러면 이게 원래대로 하면요, 성장률이나 금리가요, 우리가 높아야 돼요. 근데 미국이 낮아야 되는 거예요. 일본처럼. 근데 미국이 금리가 사 퍼센트고요. 성장률도 그쯤 될 겁니다. 성장률이 높으니까 그러면 이게 인플레이션 잡으려고 금리를 올리는 거거든요. 이 미국하고 우리가 거꾸로 돼야 된다고. 거꾸로 돼야 된다고. 왜? 우리가, 우리는 성장을 더 해야 됩니다. 우리는 아직 완전한 선진국은 아니잖아. 아직은 우리 경제 성장률을 끌어올려야 될, 아직은 뭐 우리가 개발도상국은 아니지만 아직도 이게 유럽이나 미국, 일본에 비하면 선진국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미 성장률이 정체되면서 금리도 미국보다 낮아져 버리는 이미 조로라 그럽니다. 완전히 늙은 경제가 돼버렸다. 어떻게 미국보다 우리가 성장률이 낮을 수 있느냐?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우리가 더 성장해서 일 인당 지디피나 미국을 따라잡아야 되는데 성장 추세가 근데 미국보다 우리나라 성장률이 일 퍼센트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금리가 미국보다 낮아져 버리는 이런 경우가 흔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역대 몇십 년 동안 이런 경우가 몇 년 안 됩니다. 몇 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경제가 심각하게 조로 미리 늙어버렸다. 완전한 선진국에 진입하기도 전에 경제가 완전히 이미 늙어버렸다. 조로. 이런 문제예요. 오히려 미국이 활력이 있는 겁니다. 미국이 왜 성장률도 높고 금리가 높다는 말은 그래도 이 금리로도 성장률이 높으니까 기업들이 충분히 버틸 수 있다. 경제가 발전한다. 이 뜻이거든요. 제가 미국하고 우리나라 금리를 몇십 년 동안 비교해 볼 때 이렇게 역전돼 가지고 이렇게 미국 금리가 우리보다 높으니 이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러니까 그 미국에 달러 찾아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화폐가 똥값이 되는 겁니다. 결국 미국의 금리가 우리보다 이렇게 높은 이상 돈은 금리에 따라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미국으로 들어가니까 결국 우리 환율이 계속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중국도 그래요. 중국도 실제는 미국보다 금리가 낮은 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원래 중국이 고도 성장할 때 두 자릿수로 계속 성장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중국도 상당히 위험하다. 왜? 성장률이 한 자릿수로 뚝뚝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뚝뚝뚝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기준금리가 미국보다 낮잖아요. 삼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이건 이게 중국 경제에 상당히 비상등이 켜졌다. 저는요, 중국 경제에 대해서 상당히 어둡게 봅니다. 오히려 미국이 활력이 있는, 미국이 왜 인구 구조가요. 중국은 한 자녀 정책으로 급격히 노령화됩니다. 그런데 미국은 전 세계에 이민자들이 몰려들고 청년들이 유학을 많이 와요. 따라서 미국은 아직 평균 연령이 중국보다 훨씬 낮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일본이나 우리나라, 중국은 이미 고령화 사회가 된 거예요. 근데 미국은 아직도 인구가 늘면서 이민들도 많이 들어오고 유학생들이 워낙 많이 오니까 아직도 미국은 젊은 국가가 되는 겁니다. 그 점에서 보면 인도가 전망이 밝아요. 인도가 평균 연령이 제일 낮아요. 인구가 늘면서 앞으로 이게 잠재력이 있는 이런 나라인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게 그 네 개 나라 기준금리를 보면 정상적인 거는 제가 보기에 일본이 영 점 오다. 왜 일본은 이미 늙어버린 거야. 경제 성장도 멈추고 고령화되면서 영 점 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본은.
뭐 이게 좋은 건 아니지만 경제에 활력이 없는 거죠. 앞으로 어떻게 할지 사나이 다, 다카이치 사나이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뭐 아베노믹스 돈 풀어봤자 이게 안 됩니다. 안 돼요. 근데 중국하고 우리나라는 심각하다. 특히 미국은 오히려 활력이 넘치는 성장률도 사, 오 퍼센트, 그 금리도 이게 사 퍼센트인데 다만 이게 이제 미국이 금리를 내릴까 안 내릴까, 이게 십이월 달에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 이거는 결국요, 경기를 살리느냐 아니면 이게 그 인플레이션을 잡느냐. 결국 모든 게 실업률하고 인플레이션이거든요. 거시경제는 두 개 변수예요. 실업률을 낮추겠다, 경기를 살리겠다 하면 금리를 낮춰야 돼요. 근데 인플레이션 잡으려면 금리를 올려야 돼요. 금리가 낮아지면 물가가 오른다고. 항상 이게 실업률과 인플레이션 두 마리 토끼인데 그 사이에서 지금 미국이 셧다운이 돼가 실업률 통계가 안 나왔잖아, 이번 달에. 따라서 이게 지금 전문가들이요, 이번 십이월 달에 금리를 미국이 삼 점 오로 내린다, 이런 게 전망이 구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은 오십 퍼센트대로 떨어진 거예요. 만약에 미국이 십이월 달에 금리를 내리느냐 안 내리느냐, 이게 우리나라 경제에도 또 이게 우리나라 환율이나 주식시장에도 큰 영향을 줄 겁니다. 우리 미국의 금리 십이월 달에 삼 점 오로 내리느냐 안 내리느냐, 지금 반반으로 거의 떨어진 거예요. 원래는 내린다고 봤거든요. 원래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근데 지금 어떻게 될지, 원래는 이게 실업률 경기 때문에 내린다고 봤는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심해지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농작물에 대해서 관세를 안 때린다 했잖아요. 왜? 소비자들이 피해보니까 미국에. 소비자들이. 따라서 이게 미국 금리 인하 여부가 전 세계 경제 이슈의 십이월 달에 가장 중요한 이슈다. 이걸 말씀드리고, 하여튼 그래도 비정상적이다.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금리가 아주 낮다. 이거는 우리 환율에도 상당히 부정적이고 우리 나라 경제가 그만큼 이렇게 그 늙었다. 이미 미국보다 활력이 없다. 이런 명백한 지표이기 때문에 참 이게 우울한 지표입니다. 그러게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중국도 완전히 고도성장이 꺾이면서 우리 미국을 추월하기는 어렵겠다. 이런 이제 그 전망이 나옵니다. 하여튼 제가 장기적으로 이게 내 나라 기준금리를 변화를 보니까 세계 경제가 이렇게 바뀌었구나. 앞으로 이게 어떻게 흘러갈까. 미국은 쭉쭉 뻗어나갑니다. 트럼프가 뭐라 해도 관세도 있지만 기업들이 미국으로 몰려들고 있잖아요. 근데 그 중국, 일본은 쉽지 않겠다. 근데 우리나라도 심각하다. 우리나라가 이게 지금 경제 성장률이 하-, 심각합니다. 제일 낮을 거예요. 일본하고 더불어 제일 낮을 겁니다. 중국하고 비교도 안 되고요. 미국이나. 이 우리가 한참 성장해야 될 나이에 성장이 멈춰버린 완전히 늙은 나라가 돼버린 암울하다. 근데 이재명 정권은 이런 걸 생각 못해요. 이재명 좌파 포퓰리즘으로 가면요, 앞으로 이게 일본보다 더 심한 잃어버린 이십 년 아니라 올 수 있다.
정말 심각하다. 이재명이는 경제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어떤 정책이 나올지 우려되고, 하여튼 내 나라 기준금리를 보고요. 국제경제 흐름을 보시면 뭐 큰 참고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네 가지를 보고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십이월 달에 미국 금리 인하, 특히 우리나라는 당분간 금리를 내리기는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이미 이 점 오예요. 미국하고 비교해도. 근데 여기서 더 내렸을 때 또 이게 여러 인플레이션이나 문제 생기니까 우리나라 금리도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